아우 아파.
Damage is minor, Commander.
Standing by.
시야가 안 나와요.
Here we go.
Standing by.
시야가 안 나온다.
Affirmative.
Good to go.
등짝을 보자꾸나. 누구냐? 썬더볼트. 야, 씨, 명 팀버울프네? 아직 미완성인 팀버울프야. 왜 이렇게 색깔이 이상해? 만들어지다 말았나, 모델이. 일단 명중률이 안 나오는 관계로 회피나 깎아놓자.
Sensors locked on.
이것도 이번에 새로 패치된 애거든.
Waiting for orders.
넌 죽었다. 브스크. 홀. 살았네? 우왕. 어! 쓰러지면서 터졌다. 뭐야? 아이고 나 죽어.
Barely hit, Commander.
와, 플라즈마. 내 등짝. 어, 안 죽었네. 아, 죽은 줄 알았더만. 쓰러진 거였구나.
Yes, Commander. On my way. Targeting for an Alpha strike. One for the scrap heap.
Good to go. Got it.
어, 내가 선턴이 아니네. 선턴인 줄 알았더만.
오케이. 아, 맞았어.
Reporting major armor loss.
이씨. 너이씨. 나 때렸어.
Acknowledged.
뭐야, 왜 안 죽어?
Watch my heat levels.
로터리 맞은 거 아니었어?
Standing by.
다리나 부셔. 어. 다리가 안 되네. 뻘렁.
Aye, aye.
두 번 연속 쏘면은 답이 없네요.
Targeting for physical attack.
한 번 쏘고 한 턴 쉬어야 돼.
Target neutralized.
뭐 굳이 쓰고 싶다면 저걸. 파밍했다가 돈은 못 벌어먹었고. 한 대, 아, 한 대 탈출했지. 하나, 둘, 셋, 넷. 아, 팀버울프, 정크야드 캣. 에이씨씨 프로토타입 뭐야, ultra autocannon이야? 왜 칠십오씩 두 번이야? 음. 일 톤에 사십 댐. 사거리가 짧아. Plasma cannon. 이건 supporting 무기네요? 피피씨인데? 근접 공격하면 같이 나간다는 얘기 아니야? 이거. 근데 칠 톤짜리네. 비싸긴 비싸네. 삼백이십 다리. 음...
일단은 엔진은 갖고 있어서 나쁠 게 없고, 나머지는 팀버울프, 어설트, 빅터, 헤비 캘리버. 팀버울프가 훨 낫긴 하겠다. 이거 챙기고 빅터 두 개 챙기자. 음. 에이씨 이십 프로토타입. 근데 이거는 뭐 쓰진 않을 것 같고, 어, 그냥 그적저요. <clears throat> 근데 클랜 애들 상대할 때는 저, 저 뭐냐, 로터리 에이십 이십 달고 있는 애 못 쓰겠는데? 회피율이 안 나와가지고. 지금 회피 만땅인 애들도 지나가다가 얻어맞는데, 쟤는 그냥 일반 놈한테도 맞아가지고 효율이 그렇게 썩 나올 것 같진 않은데. 화력은 좋다만. 아니면 쟤한테 void 시스템을 달아줘가지고 강제로 끌어올리든가 회피율을. 그래도 맞으면 골로 갈 것 같은데. 고민이다. 분명히 한방 뽕은 좋은데 그 뽕을 사용하기가 여간 까다롭단 말이에요. 조건이 많이 붙는단 말이에요. 지금 저게 백 톤급이었으면은 그냥 아무거나 달고 다니면 되는데 삼십오 톤인가 삼십 톤에 우겨 넣어가지고 어, 유리대포지 말 그대로. 맞죠? 얘가 void 갖고 있나? 그래. 이게 영 톤이거든? 그냥 달아주면 돼. 아, 근데 이것이 비싼 거라 가지고 지나가다가 뒤져버리면 아까워 죽는데. 그게 문제야.
얘 장갑 다 채웠지. 엑셀 안다 애가 클렌제. 아, 임마. 얘는 옴니테크고. 임마가 아까 삼백이십. 아, 얘는 갖고 있네. 아이, 뭐 근데 무게 줄어들 일도 없으니. 아씨, 어깨만 안 나가면 되겠지. 됐다. 얘는 달지를 못하고 무기 때문에. 그렇네. 어, 클랜 울프. 근데 보상이 개창렬이야. 이걸 나보고 하라고? 한 개 줄 텐께? 장난? 걔도 해야 되나? <laughs>
Job's done, Commander.
보이드를 준다고 생각해보자. 자, 보이드를 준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영 점 팔 톤, 영 점 육 톤을 어디서 떼와야 되네. 바꾸려면. 패치워크 없지. 영 점 이오, 영 점 이오, 영 점 오 톤, 일 톤까지 채울 수 있네. 이론적으로. 뭐 영, 영 점 이오 톤짜리가 있긴 한데 그건 뭐 안된다 치고 한 일 점 이 톤에서 오 톤까지 여유 중량이 확보 가능하긴 하네. 더 끌어넣으면.
I need an emergency cleanup crew at the Half-Pod two barracks.
음,
Bring lots of ammonia and a cartload of rags.
진짜 뺄 거 하나도 없다. 패치워크 구하기 전까지는 얘는 건들 수 있는 게 없네. 한 번 더 가보죠.
어우, 깜짝아. 아니, 소리 크게 안 됐었네, 승무원들.
Awaiting orders.
Good to go.
Yes, Commander.
Yes, Commander.
유지비? 응. 요거, 요 얘 하나 영입했어. 클렌제인데, 옴니테크라고 해야 되나? 클렌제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땅딸보. 유리대포인 죽창인데, 니 죽고 내 죽자야. 한 컨 써보고 있긴 한데, 굳이 써야 될까라는 의문이 들긴 해. 터지면은 그냥 버리고. 아닌데, 쟤 들어있는 게 많은데, 터, 터뜨리기엔 좀 아까운데? 쟤는 나중에 어설트급한테 넘겨줄 아이템이 많긴 한데. 클렌즈 엑스엑스엘 엔진이니까. 저 상점가 이천만 원짜린데. 이 미션 어설트급 나올 것 같은데?
Command interface initiated.
보통 보상이 창렬한 미션은 뭔가가 센 게 나오는데.
Okay, let's do this. Waiting for orders.
내 촉이 맞다면.
On the move, full speed. I've got something.
내 촉이 빗나갔나?
Got a lock.
클렌제 제너 삼십오 톤인데 데미지 미쳤어, 씨.
Commander?
보면 볼수록 놀라운 애들이야. 아주 스바라시해.
Acknowledged.
아싸.
Commander? Copy that.
요 오른쪽에 뭐 있는데? 아, 요 지원맥 있다.
Receiving you.
일단은 족쳐야겠지? 롱텀. 가드 올렸으니까 한 발로 때린다. 빡! 어. 어, 이게 삑사리 날 줄은 몰랐는데?
Adjusting targeting.
음. 아, 이거 선턴 하나 제끼고 시작했어야 되는데? 팔십사 퍼센트가 삑 났다고.
Commander.
이것이 장난하나. 오케이. 뛰어들면은 어그로가 끌릴라나. 아니야. 가자.
I copy.
아, 백 톤 아니네. 로터리 에이씨 이십.
Aye, aye.
아, 왜 사운드 안 나와? 버그냐? 어씨, 왜 총 쏜 소리 없어졌어, 왜? 아까 있었는데. 사운드 버그 걸린 듯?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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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Oh, I'm hit.
기관총 맞았는데 왜 피가 왜 이렇게 많이 달아? 너무 골고루 때렸는데.
Standing by.
얌마, 한 대 맞아.
Affirmative.
가자!
Targeting for physical attack.
아이고, 이거 다 픽살해놨네. 킨타로.
브로크. Hunchback. 아, 이거 로터리 에이씨 파이브?
I'm taking heavy hits, Commander.
아잉 아파. 에이씨, 많이 맞았다. 얘 왜 근접 공격하지? 아, 내 가드 풀려고 한 거구나. 가드가 무섭냐?
Aye, aye.
근데 등짝이 보이네? 기다려봐. 오육육구 육구 육삼칠사 칠구 이거다. 가랏!
Firing all weapons.
찰지구나. Large pulse laser는 좋네.
Target eliminated.
Heads up, Commander. You've got hostile contacts inbound.
아나 지원병력이야. 왜 턴이 안 넘어가 이거?
Commander.
Command 육삼 사공. 뭐야, 왜 명중률이 안 나와? 이상하다. Indirect로 때려야 되나? 육삼 육삼 칠구. 잠깐만. 육삼 육삼 육구.
Acknowledged.
<clears throat> 이건 아무거나 때리면 되고. 칠구 사삼 육삼 나는 욕심쟁이기 때문에. Railgun, long-term, arrow. 육십삼 퍼센트!
Firing.
얍. 어? 어씨, 팔십사가 안 맞네. 아니, 야, 사십삼 퍼센트가 맞는데, 에이.
Critical hit, Commander.
말이 된 소리를 해라.
What's up, boss?
가지가지 한다, 진짜. 일단 네가 좀 맞자. 회피력 쌓으러 가야 돼. 제자리 공격하면 회피가 없어서 얘 맞아 죽어. 안녕. 얘 이동 공격이 최고야. 어쭈. 나에겐 주먹이 있지.
Hostile eliminated.
쉐건. 회피도 쌓았고.
Ready for orders.
아이고 무거워. 어레. 야, 로터리가 왜 지금 명중률이 안 나오지? 팔십구. Recoil 플러스 칠? 한 발 쏘고 나서 반동 걸렸네. 아씨, 이건 발자. 아씨, 밟는 거 의미도 없는 것 같은데. 다음 턴에 일어나면 나 맞아 죽을 것 같은데. 이똥. 센스.
I've got a sensor lock.
Standing by.
아, 이거 머리 맞춘 거 불가능이겠는데? 다리?
Giving him everything I've got.
정확하게 머리 날라가네.
Mech destroyed.
아니, 몸뚱아리 때리네. 지원 병력은 몇 대일까? 네 대? 한, 한 랜스? 이십오 톤. 음. 어, 잼. 끝이니?
아니네.
Ready for orders.
아따 멀다. 이거 나보고 마차라고? 에라이 마이씨, 보이지도 않는다 이거. 아씨 너무 커. 화면 가려 이 녀석.
That's one less vehicle. Got it.
아, 여기 있네? 어, 이십오 퍼센트면은 더 남았는데. 숄더 꺼야겠다. 아니다, 이건 근접으로 해놓고.
Good to go.
끄뜨깡.
I copy.
아, 저 있네. 오십. Medium, medium, light. Medium. 아, 클렌제 탱크네.
Ready for orders.
무속구로.
Copy that.
찍!
Yes, Commander.
도움이 안 돼요. 어, 되네.
Roger that.
사거리가 나와? Large laser? Wow. 오지는걸? 명중률 up? 야. 이럴 때 또 한 건 하네. 평소에 좀 잘하지.
Vehicle fragged.
이럴 때만 잘하는 거야. 탱크가 아니니까, 아, 그, 맥이 아니니까 의미가 없다. 탱크는 뭐 때려잡아봤자 뭐 의미가 있나.
Good to go.
무기밖에 안 주는데.
Mess 'em up. Mess 'em up good.
보이지도 않아요. 어어.
Receiving you.
Reserve.
Orders.
달린다. 코로나는 존재한다. 어, 왜 안 보여?
Understood. Moving fast. Sensors locked on.
Orders?
음흠.
On my way. Locked on for physical attack.
아, 이 총소리 좋아. 빠바방.
Reporting. Vehicle destroyed.
시원한 소리야.
Commander? Taking the shot.
오케이. 근데 챙길 게 없다. 아니다.
Move her down.
탱크니까 엔진은 많이 주겠네.
Mission successful.
로딩? 원래 로딩이 길지 않나? 처음 시작하면? 졸라 길걸? 그 불러온다고? 보통 삼십 분 정도 걸린다는 얘기가 있는데 삼십 분 넘어도 안 넘어가면은 다운된 거고, 아니면은 기다려봐야 될걸? 제일 처음 시작할 때는 로딩한다고 더럽게 오래 걸릴 거야. 컴퓨터 성능에 따라 다른데 한 사십 분도 로딩한다던데? 처음 시작하면? 이알 Large Laser. 잉여 같아요? 그래? <laughs> Light 태그도 있네? 어, 이건 처음 보네. 영 점 오 톤의 페인터 능력을 준단 말이지? Machine gun 엘알엠 이십.